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민서다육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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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비가 온 뒤라서 그런지 미세먼지도 한 개도 없고요. 너무너무 하늘이 청명하게 맑고 깨끗하고, 어머 세상에 저것이 뭡니까? 요것이 요것이 어머 벌, 벌인 것 같은데, 왕벌 왕벌. 어휴, 벌은 이 다육이 아가들을 해치지는 않았겠죠. 아우, 너무너무 날씨 좋습니다. 어, 진짜, 어, 어, 숨을 쉬어도 아주 맑은 공기가 쏙쏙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날씨네요. 월요일이고요. 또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 동안에 광주에서 이렇게 실방을 하고 오늘 새벽 한 시 반쯤에 도착을 해서 어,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나 됐나요? 어, 한 두 시 반, 세 시 가까이쯤 되어서 어, 잠이 들어서 어, 이제, 이제, 어, 시계가 열한 시 이십오 분이네요. 어, 시간이 많이 되었네요. 그래서 와서 막 바람이 얼마나 얼마나 불었던지 정말 너무너무 완전 펄라이트랑 상토랑 완전히 뭐, 어, 바닥이 막 완전히 막 보이지 않을 정도로 뒹굴고 다니고, 그래서 여태까지, 여태까지, 여태까지 어, 하우스 안 쓸고 바깥에 쓸고 이렇게 빗자리, 빗자루질을 하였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모든 게 이렇게 올라오면 정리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돼요. 막 이렇게 지저분한 가운데에서 영상 찍는 건 이렇게 성격상, 성격상 조금 거시기 해가지고. <laughs> 아이고, 우리 아이들 바깥에서 이렇게, 음, 보약, 보약을 제가 마미가 없는 가운데서 보약을 저거들끼리, 저거들끼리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지내고 있답니다. 우리 라울이들 보초 쓴다고 아주 애먹었습니다. 얘들이 마미가 없는 동안에. 그리고 여기 발이 완전히 제 주먹만한, 어, 발로, 두 발로 이렇게 튼튼한 이 화분에 이렇게, 어, 파피스로즈 아이들, 요 두 아이, 요거 예연분입니다. 예연분에 요렇게 잘 시래기 위해서 잘 이렇게 지내고 있었고요.
여기도 정말 저희 집에 진짜 하우스 안에도 거의 이렇게 꽉 이렇게 차 있지만 바깥에도 이제 발 디딜 틈이 없이 이렇게 꽉 이렇게 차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팔이 아파서 지금은, 어, 뭐 이렇게 드러내고 들어 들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 어, 비 안 맞은 아이들이에요. 왜냐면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천막 아래는 비가 이렇게 맞지 않아요. 팔목 아프지 않을 때처럼 그때처럼인 것 같으면 얘들을 여 천막 바깥으로 다 제가 끄집어냈겠죠. 그렇지만 그대로 여기에다 두고 다른 아이들을 바깥에 있는 아이들은 비보약을 먹었으니 먹을 것이니 너희들은 물이라도 먹어라 해서 제가 어, 실방을 가기 전에 물을 다 주고 갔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막 이렇게 꺼내고 끄, 꺼내고 또 덜, 덜 넣고 이런 것을 제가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정말 정말 많이 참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 이렇게 커서 늘 이렇게 요것들을 먹고 있으면 또 쟤도 먹이고 싶고 제가 먹이고 먹고 있으면은 얘도 먹, 먹이고 싶고 그런 마음에 늘 아이들을 이렇게 들고 내렸다 들였다 들였다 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몸이 이제 팔이 너무 아프니까 이제는 안 해요. <laughs> 맛을 봐야 네가 정신을 차리지. 어? 민서 맘이야. 네가 고약한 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지 하고 벌을 주셔가지고 지금 벌을 아주 혹독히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로 아이들 들고 이리 왔다 저리 갔다 지금은 하지 않고 있어요. 어, 세상에 어, 우리 구독자님들, 이웃님들도 키우시는 아이들 다 참 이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이들이겠지만, 아니 제 눈에는 진짜 어, 얘들만큼 이쁜 아이들이 없어요. 정말 정말 제 새끼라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요 아이는 바이솔, 요 바이솔 아이, 요 아이도 어, 바이솔 깐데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지금 붙이지를 않았네요. 그래서 요 아이도 저한테 없는 바이솔이어 갖고 제가 또 이렇게 품어서 와서 이렇게 심어 두었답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진주 루, 이렇게 진주 루 진주 레크레이스 레크리 레크 어, 아우 발음이 안 되네요. 발음이 안 돼. 아유 발음이 안 돼. 너무 예쁩니다. 얘들 보세요. 특히 요렇게 알사탕 같이 알사탕 같이 요렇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 알사탕 같이. 여기 바위솔 아이들 뭐 너무너무 색깔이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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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색이 되어 갑니다. 오렌지색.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에 아이들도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우리 비아옥은 이렇게 이제 지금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얘들이 꽃대가 이렇게 어, 올라오는데도 한참 걸리지만 또 선인장 아이들이 또 이렇게 꽃도 이렇게 오래 가더라고요. 다른 아이들 꽃에 비해서 오래 가더라고요. 우리 조이하고 또 뭐시기 골든글로우, 어, 요 빨간 아이가 조이입니다. 빨간 아이가 조이. 그리고 요렇게 좀 놀이장한 아이가 골든글로우입니다. 어, 목대가 엄청나게 지금 올라오면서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유, 하엽이 여기 하나 아니네. 이 꼬지, 이 꼬지, 이 꼬지가 되라고 꽂아준 아이가 하엽이 됐어. 이렇게. 요런, 요런 흑게리 요런 아이들은 이 꼬지가 정말 잘 되거든요. 요, 어, 퍼플 딜라이트 요런 아이들도 그렇고요. 하, 너무 예쁩니다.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너무 예쁩니다. 어, 여러분, 어, 제가, 어, 이번 주는 토요일 날 주말에 비가 왔어요. 그래, 비가, 어, 제가 없는 이틀을 제가 없었잖아요. 없고, 없는 동안에 이렇게 얘들이 보약물을 먹고, 어, 이렇게 있고, 제가 월요일 날 와서 이렇게 보면, 어, 보약을, 보약물을 먹어서 그런지 얘들이 한층 진짜 진짜 더 예뻐져 있답니다. 제가 이틀 만에 이렇게 보다 하면 정말 많이 많이 예뻐져 있어요. 어, 그러니까 삼 일 만에 얘들을 보잖아요. 그죠? 너무너무 예뻐져 있어요. 사랑스러운 내 아가들. 그런데 마미가 이 팔목이 아파가지고 너희들을 케어를 하느라고 내가 팔목이 아파가지고는 이제는 뭐 더 이상 케어를 못할다. 이제, 이제는 뭐 너희들이 알아서 한번 살아봐라. 내가 그냥 지켜볼 구만. 요 아이는, 어, 화이트 스노우, 요 아이가 지금 금으로 변한 아이잖아요. 여기 금땡이로 변한 아이, 요 아이. 어, 어, 금땡이도 분지가 되, 되, 되었는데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지금 분지가 돼 갖고 두 개가 되고, 또 요쪽도 분지가 돼서 이렇게 두 아이가 되었답니다. 여기도. 그러니까 하나, 얼굴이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여기 또 분지가 되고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 보이시죠? 또 요렇게, 어, 요렇게 한 개, 두 개 이렇게 또 분지가 돼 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총 얼굴이 여덟 개가 되네요. 아이고, 저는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 부자가 되고, 지금 여기 우리, 어, 어, 그 시기 얘가, 얘가 어, 로우, 로우, 로우 군생 얘들도 지금 분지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분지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어, 얘도 분지가 될 것 같고요. 아유, 정말 이쁩니다. 이뻐요. 우리 레티지아 아가들, 아가들 요렇게 빡빡하게 요렇게 있다가 요, 요, 요만한 것들이 조금 있으면 요렇게 될 겁니다. 저런 아이들을 제가 요렇게 키운 거거든요. 요렇게 될 겁니다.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 아이고, 미치겠다 참말로. 어째 요렇게 완전히 뭐 꽃바구니 아주 꽃잎에는 붉게 요렇게, 어, 줄로 요렇게 파랗게 물이 들어 있고요. 어, 안에는 이렇게 아주 푸른 녹색으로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이고, 예뻐래 예뻐래. 아이고, 마미 새끼들 아니라 할까봐 요렇게 예쁘게 요, 요 우리, 우리 맏딸, 우리 홍매화 맏딸, 어, 둘째 딸, 둘째 딸, 요 또 셋째 딸, 요것이 셋째 딸입니다. 셋째 딸. 요 목대 보세요. 작아도, 작아도 요 목대 보세요. 셋째 딸. 그 다음에 요거 넷째 딸, 다섯째 딸. 요것이 다리 밑에서 주워온 <laughs> 요거는 다리 밑에서 주워온 홍매화. 아이고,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한다고 올락한다. 삐짓다. 아이고, 참말로. 어. 요것이 요 아이가 우리 셋째 딸이, 원래 셋째 딸은 선도 안 보고 시집을 가요. 요 셋째, 셋째 딸이 앞으로 묵어지고 커지면 아주 수영이 예뻐질 것 같습니다. 예. 어, 우리 큰딸처럼. 음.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우리 묵은 오팔리나. 어, 지금 오팔리나가 여기도 오팔리나가 있는데요. 저기 큰 분에 큰 오팔리나도 하나하나로 옮길까 합니다. 지금 애, 아이들이 성장을 하니까 막 터져 나가려고 해서 아이들이 뭐 이래 막 벌어지지도 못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아이고, 그 시기 블루 엘프, 블루 엘프 요 자구 좀 보세요. 자구.
어휴, 이 자구가 세상에 얼마나 달리는 것도 그 시기 한데 얼마나 지금 많이 컸나 몰라요. 예전에 제가 삼 년 전에 자구를 갖다가 사르륵 다 훑었던 아이가, 요 아이는 자구를 제가 안 훑었거든요. 그 요 아이는 이렇게 자구가 이거 없어요. 없는데 요 아이는 삼 년 전에 제가 사르륵 훑었던 아이잖아요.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아이고, 여기도 우리 어, 거시기 라울, 라울 아주 대품 라울들. 아유, 하엽은 띄줘야지. 마미가 와서 세수는 시켜줘야지. 요 위에도 이름 모르는 아이. 요 아이 여러분 이름을 모르겠어요. 외국 사이트에서 요런 아이들 제가 많이 봤거든요. 많이 봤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잘 보지를 못했는데 요 아이 이름을 아시는 분, 우리, 우리, 어, 선배님들 요, 요 아이 이름 아시는 분 좀 가르쳐 주세요. 여기, 어, 이, 이 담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놨습니다. 근데 뭐 바람이 암만 불어도 저런 아이들이, 어, 무거운 흙이 들어있어서 물이, 물이 이렇게 이런 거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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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기싸대기를 갖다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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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한 몇 번 떨어주면은 물이 때려주면 기사대기를 갖다가 막 기사대기를 갖다가 몇 차례 때려주면 물이 다 나간답니다. 어이구 이뻐리. 이 요것이 누구의 새끼들이라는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요즘 우리 이, 어, 파키피덤이 너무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얘도 여름을, 여름을 넘기고 가을쯤에는 어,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오월달이 들어서고 해서 지금은 조금 뭐, 어, 적심이랄까, 뭐 분갈이랄까, 이제 요런 아이들은, 왜냐면 분갈이를 하고 나면은 자리 잡고 새뿌리로 자리 잡고 하는데 거의 뭐 한 달이 넘게 걸리는 아이들도 있고요. 두 달이 걸리는 아이들도 있으니, 그래서 이제는 뭐 오월달 되면 바로 이제 여름, 어, 대구는 오월달 이렇게 봄에, 봄에 이제 늦봄이 이렇게 되면은 바로 여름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분갈이 그리고 뭐 적심 뭐 요런 아이들은 조금 이제는 어, 참아야 해요. 그래서 이제 여름을 지나고, 여름을 잘 지나가고, 어, 그래서 가을이 오면 그때서 이제 또 다시, 음, 어, 분갈이, 또 흙갈이, 또 적심, 또 요런 것들이 어, 해야 될 것 어, 같습니다. 어, 대구는 아무튼 굉장히 다른 지역보다도 빨리 이렇게 더워져요. 아우, 예뻐 죽겠다 참말로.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리. 아이고 예뻐라. 여기 마커스, 저희 집에 최고 묵둥이 마커스, 마커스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어, 여러분들 어, 요것은 보여드리고 요것은 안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 우리 어, 님의 향기 꽃이 완전히 만개했습니다. 만개, 만개. 요것은 지는 꽃, 지는 꽃. 헬리로, 헬리오사는 지는 꽃. 흑요환도 지금, 흑요환은 지금 요렇게 어, 꽃, 꽃, 잎, 음, 꽃이 지금 몽오리가, 몽오리가 송송송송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도 월요일 한 주 시작하는 날, 어, 실방 갔다 와서 목은 많이 아프고 안 좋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일요일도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또, 어, 음, 어, 토요일도, 어, 이렇게 미리 올리지 못할 것 같아서 미리 찍어 놓은 영상을 토요일 날 이렇게 올려드리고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식으로다가, 정식으로다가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아이들 하나하나 빠짐없이 이렇게 다 보여드리려고, 예, 뭐 신, 신 할아버지 목소리 같으면서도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쁘게 예쁘게 봐주세요. 어, 노래하는 민서 마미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우리 민서 마미 아기들도 예쁘게 예쁘게 봐주세요. 아이고 지금 이렇게, 음, 합식한 아이들 우리 온슬로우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냥 칵 깨물어주고 싶어요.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너무너무 모닝듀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 여러분들과, 어, 월요일날 우리 아가들, 어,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것은 이것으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마무리 엔딩. 여러분 사랑합니다.